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기다려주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한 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뭐 거의 2주 가까이 밤마다 야근에 미팅에 업무적인 스트레스 여러 가지 때문에 몸이 완전히 처져버렸어요. 그래서 몸이 축나는 바람에 한 일주일 동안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쉬었고요. 한약 지어 먹으면서 이번 주에 큰 지출도 있었습니다. 100만 원 가까이 하는 큰 거금을 썼기 때문에 이번 주에 저 개인적으로 아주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그 어느 때건 제가 10년 동안 주식하면서 그 어느 때건 장이 쉬웠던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늘 힘든 장, 힘들지 않았던 장이 없었더니만큼 여러분들도 늘 그런 전쟁터 속에서 고생하신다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결과가 좋아야 또 힘들었던 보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남은 한 주를 저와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도 고생을 했고 여러분들도 고생을 하고 계신 그런 중인 것 같습니다. 자, 6월 마지막 주 주식 전략은 별표로 따지면 별표 5개가 가장 전망이 좋다라고 하면은 별표 4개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나올 만한 이슈들은 거의 다 나와 있어요. 제가 따로 뭐 시장을 정리하지는 않았지만 지난주에 우려했던 북한 이슈들 다 나왔고요. 여기서 더 격화돼서 진짜 무력 시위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 사실은 대부분의 이슈는 다 나왔다고 봅니다. 코로나 이슈는 지난주가 이번 주죠. 일요일을 이번 주라고 보면 이번 주가 피크였습니다. 매일 50명 이상씩 늘어나면서 특히나 수도권은 뭐 거의 다시 한번 3차 코로나 유행이 시작된 거 아니냐라고 얘기가 나올 만큼 상당히 사태가 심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지수는 많이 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나올 만한 이슈들이 다 나왔고 뒤에 시장을 한번 정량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서 다음 주를 대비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들이 시장을 떠받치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제 단순화시켜서 보면 이렇게 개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시장은 이제 고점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단순하게 보기에는 우리 주식시장이 만만하지 않죠. 그래서 개인들이 받치고 있고 외국인들이 드문드문 들어오는 와중에 기관들은 매도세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서 지수는 빠지지 않았어요. 즉 올라가는 업종들, 즉 대형주 위주로는 시장을 받치고 있구나라는 그런 요 차트만 보고도 딱 해석이 가능한 부분인데 돌이켜보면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다음에 SDI 화학 등등 대형주가 이끌어가는 그런 시장이었고 개인들은 상대적으로 그런 종목들을 잡지 못하면서 아마 지난주는 개인들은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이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정리를 하자면 올라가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저의 판단이고요. 지난주 한 주간의 시장을 좀 살펴보면 눈에 띄는 거는 화학밖에 없습니다. 이제 외국인들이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가 아무리 동학 개인 운동인가요? 하여튼 그걸로 인해서 개인들이 아무리 자금을 많이 갖다 쏟아 부어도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업종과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종목이 아니라면 절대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뒤늦게 지금 들어와 있는 운송장비나 전기전자 업종에 개인들이 들어와 있지만 지난주 사실 크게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업종들이 화학, 특히나 LG화학은 아주 그냥 뭐 천지 모르고 <laughs> 좀 이상한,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또 울렁증이, 천정을 뚫고 올라갈 기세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외국인들이 바이오 쪽에서는 많은 부분을 청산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 주에 제가 주목할 이제 우리의 사이클, 늘 말씀드렸던 사이클, 전기전자 업종은 한 타임도 지나갔고요. 일단 다음 화학, 그 다음에 이제 주목할 만한 부분이 서비스 업종입니다. 제가 강조드렸던 엔씨소프트 관련된 종목은 지금 80만원에 추천드리고 나서 85만원, 88만원, 그다음에 지금 뭐 83만원 언저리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6월 마지막 주는 일단 엔씨소프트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할 것 같고요. 뒤에는 CJ제일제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차트만 놓고 보면은 일단 마지막 사이클로 서비스 업종을 좀 눈여겨보시고 뒤에 말씀드렸던 SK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지금 6월 중순 이후에, 우리가 6월 중순 이전에는 아주 좋은 성과를 냈고요. 정말 좋은 성과를 냈죠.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는 완전 몸이 처져버려서 진짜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시장을 좀 내려놓고 지금 와서 리뷰를 해보는 이런 와중에 뭐 쉽지 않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비중을 내려놓고 있는 상황이라서 혹시 제가 힘주어 종목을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아마 여러분들도 썩 땡기는 종목이 없다면 그냥 푹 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7월 달에 좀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우리 VIP 멤버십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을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을 오늘은 삼성증권과 한투증권의 자료를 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주 정량적인 차트로 이거 하나로 다 끝나는 것 같아요. 2020년 4월부터 시작한 이제 양적 완화, 4월을 기점으로 보면 앞뒤로 지금 계속해서 돈을 많이 풀고 있는 양적 완화 규모가 지금 최근 들어서는 소강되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벌이는 그 기전은 이 바로 양적 완화에 있죠. 돈을 계속해서 푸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좀 우려되는 부분이 유동성 공급 탄력이 소강 상태에 들어와 있다라는 점을 삼성증권에서는 우려를 했고요. 유동성의 정점을 통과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돈 풀다가 현재 양적 완화 규모가 축소되고 있는 부분을 우려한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은 제가 정리한 거예요. 이거 엄청나게 많은 페이지를 제가 정리를 한 거고, 여러분들이 뭐 애널리스트가 될 건 아니니까 경기에 대한 그 딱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을 만큼만 제가 정리를 한 거고요. 어쨌든 한국은 코로나를 적극적으로 잘 국민들이 잘 대처한 효과로 어쨌든 경기 선행지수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라는 그런 내용이죠. 미국과 유럽에 대비해서 한국은 일단 뭐 우수한 모양새로 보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가 지수에 잘 반영이 되고 있고, 아시아 시장에서도 좀 유독 괜찮은 흐름을 한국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 논란은 지금은 뭐 와서 크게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점을 코스피 지수를 2150, 2050으로 지지선을 삼아놓고 그 위에서는 안정적으로 우량한 업종들을 잘 수익 내고 빠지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장기 투자는 안 되고요. 그래서 고점에서 늘 못 먹고 파는 이유가 무섭거든요. 계속해서 올라가는 부분들이. 그렇지만 이런 때일수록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지지선만 잘 삼아놓고 계속 이렇게 가면 되는 겁니다. 업종들의 이익 추정치 변화율은 앞서 경기 선행지수와 마찬가지로 앞선 1개월 동안에 1개월 동안에 어떻게 이익 추정치가 변화할 것이냐라는 것을 예측한 수치인데, 전통적으로 기계 장비, 철강은 경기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쪽 부분은 좀 주택시장도 지금 계속해서 어떤 규제를 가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이쪽이 좀 약한 것 같고, 반도체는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자동차, 에너지, 화학, 정보는 우리가 많이 투자하지 않는 업종이다. 그리고 증권, 은행, 건설 제외하고 소비재, 보험 이쪽은 전통적으로 경기 방어주죠. 그래서 경기 방어주는 주가가 오르던 주가가 내리던 일단 안정적인 흐름을, 평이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고요. 눈에 띄는 것은 유틸리티, 헬스케어, 방송통신, 그리고 필수 소비재, 제가 말씀드렸던 음식료품들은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서비스 업종이 대거 포진되어 있는 이 미디어 엔터 관련돼서도 이익 추정치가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관련된 거, 그다음에 집에 있을 때 엔터 관련된 거, 그리고 방송통신도 뭐 그 컨텐츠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극명하게 갈리죠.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방어, 경기 민감, 그다음에 경기 둔화한 좀 약간 그런 섹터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게 빅이라고 해서 지금 코스피, 아이고, 잘못 그었습니다. 코스피 지수, 코스피의 이익추정치를 이렇게 평균해서 낮아진다고 전망했을 때 한국 시장에서는 특히나 시총 상위에 있는 빅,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게임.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이 배터리와 인터넷, 게임, 엔씨소프트, 인터넷, 그 다음에 바이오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쪽이 계속해서 시장 흐름이 좋을 거다라는 부분을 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부는 이만큼만 하고 이제 증권사의 주요 업종들과 종목을 보면 배터리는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과 SDI는 지금 이 네 가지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늘 강조드리는 배터리 관련된 거, 5G, 5G래, 저기 5G도 장비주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양극재, 배터리 양극재 관련된 이 종목들은, 그리고 이 5G 관련된 것들은 언제든지 사도 된다라는 2020년의 큰 틀이고요. 늘 강조드리는 카카오, 네이버, KG이니시스, 그다음 뭐 NHN도 있고 등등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제가 그 중에서 강조드리는 거는 어쨌든 이 세 가지입니다. 엔씨소프트고 SK이노베이션이고, 정말 민망하면서 장하기도 하고 참 얄밉기도 하고 그런 SK이노베이션, 그리고 30만원에 들어간 CJ제일제당, 80만원 엔씨소프트. 참고로 SK는 오늘 S증권사에서 추천을 제외했습니다. 오늘자 나온 레포트에서 지금 약간 보합이거나 아니면 한 1, 2%대 마이너스이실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들어갔으면 그 이후부터 계속 오르긴 했지만 어쨌든 오른 거 다 반납하고 뭐 약간 요런 느낌인데, 어쨌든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요게 다거든요. 아, 요건 아니고요. SK를 증권사에서 추천을 제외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찝찝하다고 댓글 남겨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 어쨌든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어쨌든 여기 보시면 이제 주식형 펀드가 최근 4주 동안 순유입이 되는 부분, 펀드도 어쨌든 그 섹터에 돈이 얼마나 몰리고 있냐라는 부분을 판단할 때 크게 주식형 펀드, 이제 크게 업종별, 뭐 크게 ETF 이렇게 보는데, 글로벌 선진 시장에 자금이 많이 그 전주에 대비해서 많이 빠졌다. 충분히 고점 논란이 뭐 있을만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렇지만 이제 글로벌 시장이나 아시아 신흥국가는 꾸준한 유출임에도 불구하고 유출 규모가 좀 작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신흥시장은 <laughs> 계속해서 유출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을 이것만 놓고 보고 판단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K바이오팜이 다음 주에 상장합니다. 이제 7월 2일. 지난주에는 이제 기관 청약이 있었고, 제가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지난 방송을 보시면 SK바이오팜 관련해서 제가 리뷰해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바로 지난 방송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SK가 100% 소유하고 있는 자회사를 상장하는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공모가액은 이렇게 증권사들이 이 적정 가격을 얼마인지의 이 레인지를 설정해 놓고 기관들의 청약을 바탕으로 이 공모가를 산정합니다. 그래서 이 기관들의 내용들을 바탕으로 레인지를 설정하고, 지난주에 기관들 청약이 있었어요. 근데 기관들 청약이 800대 1 넘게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공모가액이 희망 밴드의 최상단에 49,000원입니다. 그래서 보통 뭐 한 15,000원 했겠죠. 대충 뭐 그래서 상장하면서 뻥튀기 됐을 테고, 확정 공모가 하면서 완전 뻥튀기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청약하는 당일 7월 2일 날의 주가는 이 확정 공모가액의 90%에서 200% 내에서 이제 아침에 결정이 되는 거예요. 아마 지금 이 SK바이오팜의 인기로 봤을 때는 98,000원의 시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 가격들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laughs> 이 가격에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 엄청나게 큰 리스크가 있는 거죠. 엄청 엄청 큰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용돈벌이를 하실 거냐, 저같이 한약값을 버시면서 뭐 한 1년을 굶어야 되느냐의 판단은 이제 이날 <laughs> 하게 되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론적으로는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또 기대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는 경향도 있어요. 그렇지만 시작부터 하한가를 칠 수도 있고 시작부터 상한가를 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도박성이 강한 이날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갑자기 눈에 확 띄네요. 이건 뭐죠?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일단 수요를 예측했고, 수요 예측을 한 걸 바탕으로 여기 보시면은 기관 경쟁률이 800대 1 나왔어요. 내가 이 한 주를 받기 위해서 49,000원짜리 한 주를 받기 위해서 800대 1인 경쟁률을 뚫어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돈을 많이 넣어가지고 800을 곱한 금액이 49,000원에서 쉽게 생각하면 49,000원에서 이 경쟁률 835를 곱하면 얼마인가요? 000 붙이면 한 5천만원 되겠네요. 5천만원에 한 주 받는 거예요. 대충. 그러니까 만약에 50억이 있다. 아, 너무 헷갈리네요. 5천만원이 한 주니까 5억이 있다. 그럼 10주 받는 거고요. 50억이 있으면 100주 받겠네요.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기관 경쟁률에 따라서 기관 경쟁률을 바탕으로 결정된 가격에 여러분들을 만약에 청약을 하신다고 하면 6월 23일부터 청약을 할 텐데, 마찬가지로 49,000원에 내가 들어간 주수 아마 거기다가 경쟁률을 곱해서 내가 얼마를 받게 되는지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아마 이거 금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증거금은 50%네요. 일반 청약자들은. 그래서 뭐 49,000원이 아니라 24,500원인가요? 한 주당 요만큼 가격이 필요합니다. 경쟁률 곱하고. 그래서 잘 판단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돈이 엄청 많지 않고서야 여기 청약에 들어가시기 쉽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상장일 7월 2일 날 비싼 가격을 주고 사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요. S&P는 지난 금요일 날 3196으로 거의 뭐 최고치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가 무색해질 만큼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계속 땀이 나요. 제가 지금도 엄청 에어컨도 틀어놓고 있는데 땀이 날 정도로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주가지수 마찬가지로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가 거의 V자 반등 형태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 200일선은 2050입니다. 지지선을 잘 삼아두시고 바로 전 지금 2150 부근에 지지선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지수의 포지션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참고하시고, SK는 추천드리자마자 급등했다가 다시 다 빠져서 지금 거의 약 보합권에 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급등하는 날 말씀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로서는 일주일 만에 다시 돌아온 모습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는 진입가가 의미가 없어요. 여기 SK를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앞서 보셨다시피 SK바이오팜이 상장한다 하더라도 200% 넘는 가격에서 우리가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연출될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거래되고 있는 SK를 SK바이오팜보다 우량하지 않냐, 너무 비싸지 않냐라는 측면에서 SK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 SK바이오팜 설명해놓고 SK를 갑자기 차트를 가지고 왔냐 하지 마시고, 요런 내용이 있으니까 이건 미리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자회사 100% 소유하는 것에 있어서 75%만 보유하고 25%를 이제 시중에 청약을 주식을 뿌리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 힘드네요. 자, 엔씨소프트 뭐 계속 85만원이네요. 저 83만원까지 봤었는데 빠지고 나선 금요일날 시장을 못 봤더니 많이 올라있네요. 어이구, 5만원씩 먹었습니다. 어쨌든 엔씨소프트 그리고 CJ제일제당 많이 올랐죠. 추천드린 이후에 지금 계속 올랐는데 글쎄요, 사셨을지 좀 의문입니다. 제 손님들은 제일제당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앞서 보셨다시피 필수 소비재 업종은 비비고를 바탕으로 지금 가공식품 업계가 많이 성장세에 놓여 있습니다. 그중에 제일 대형주 브랜드도 가지고 있는 CJ제일제당을 삼고 있습니다.
숨가쁘게 지금 방송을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몸관리 잘 하시고 저도 이거 끝나자마자 누워서 뒹굴뒹굴 하면서 좀 쉴 계획입니다. 남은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제가 빨리 몸 상태를 정상으로 돌려놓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년 반을 거의 쉬지 않고 방송과 일과 육아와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골이냐 하면서 좀 비아냥 혹은 재수없어 하지 마시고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